It's the way I live my life.
어, 좋아 좋아 좋아. 이대로라면 내일 공연 아무 문제 없겠다.
아, 생각할수록 너무 신기하다. 우리가 축제 마지막 날? 그것도 메인 공연을 하게 되다니. 아, 이게 꿈이야 생시야. 아유, 잘 됐지 뭐. 야, 우리 이번에야말로 정말 열심히 해서 논빼리 진가를 제대로 보여주자.
아 근데 축제 공연도 좋지만 좀 짜증나지 않냐? 아, 축제인데 놀지도 못하고 맨날 연습이잖아.
아, 망정이, 야, 지금 너 노는 게 문제야? 어, 우리 공연이 바로 내일 저녁인데.
그래요. 우리 힘들더라도 열심히 하자. 현민이 형.
어, 교수님 오셨어요? 교수님 잘 오셨어요. 이번 곡 아무래도 교수님이 좀 봐주셔야 될 것 같은데.
나 너희들한테 할 말이 좀 있는데 말이야.
네, 뭔데요? 뭐예요?
저 저기 있잖아. 저
뭔데?
뭐예요? 아, 좀 빨리 말하세요 좀.
내일 공연 말이야.
네.
풍물패가 대신하게 됐어.
네? 그게 정말이에요?
어, 총장님이 그렇게 결정하신 거예요.
아, 말도 안 돼요. 우리가 그동안 얼마나 연습을 열심히 했는데요.
이럴 수 없어. 놀지도 못하고 연습만 했는데.
진짜 어이가 없다. 얼마나 기대한 공연인데.
뭐야, 그동안 놀지도 못하고 죽어라 연습한 거 아무 소용없게 된 거잖아.
아니, 아니 도대체 어쩌다 일이 이렇게 된 거야. 야, 현빈, 너 리더 아니야? 어? 일이 이렇게 되기 전에 리더로서 확실하게 좀 처리를 했었어야지.
미안해.
야, 한예슬, 너 뭔 말을 그렇게 하냐? 야, 네가 그런 말 할 자격 있어? 어? 그럼 너 뭐 했는데? 뭐 했는데? 뭐, 뭐, 자격? 야, 야, 너 말 다 했어?
아, 그만둬. 지금 이렇게 싸울 때야? 아니, 다들 왜 이렇게 철이 없어? 이러니 우리 논밴이 잘 될 수가 있겠냐고.
야, 강근성, 너 좀 뭐라 그랬냐? 너 철이 없어? 너 선배들한테 까부는 거야, 지금? 아, 근석이 말 틀린 거 하나도 없지 뭘 그래. 언니들 잘한 거 하나도 없어. 이것들이 진짜 위아래도 없네? 어? 내가 도저히 찾잡했다 못 찾겠네. 야, 윤지, 너 근석이 좋아해? 어? 아니면 왜 근석이 편을 들고 그래?
맞아. 야, 이윤지, 넌 또 왜 내 편 들고 난리야 지금?
내가 네 편 들고 싶어 들은 줄 알아? 언니들 하는 꼴이 하도 가관이라서 그런 거 아니야. 뭐, 뭐, 꼴?
야, 얘들아 좀 그만 좀 해, 그만 좀.
아유, 야, 됐어, 됐어. 어, 다 때려쳐. 안 하면 되잖아, 안 하면. 어우, 진짜. 나도 마찬가지야. 맞다, 맞아. 맨날 맨날.
그만둬, 그만둬. 나도 이딴 거 아주 딱 질색이야.
나도 만들 거야, 나도 만들 거라고. 서로 싸우고 헐뜯기나 하고. 나도 이런 매, 말도 안 되는 밴드 더 이상 있기 싫어. 아유, 진짜.
야, 얘들아. 얘들아. 야, 야, 윤지야.
뭐야? 다들 나오고 해체 위기네. 그렇다면 나 축제 구경이나.
야, 몽아, 몽아, 야, 너 왜 그래?
어, 야, 몽아.
몽아, 몽아.
야, 이게 다 내 잘못이다. 총장님이 날 미워해서 그래.
그런 말씀 마세요. 교수님 애 많이 쓰신 거 알아요.
아, 이십 년 전통의 논밴이 이렇게 무너지는 건가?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전 우리 논밴 여기서 끝날 거라고 절대 생각 안 해요. 이렇게 못 물러서요.
그럼 어떡하니?
어떻게든 우리가 공연 올려야죠.
어떡해?
아, 이제 공연도 없고 축제를 한번 즐겨볼까? 아니, 돈이 있어야지 축제에서 그냥 놀든지 말든지 하지. 하여튼 대학가의 축제 문화, 이게 문제예요, 이게 문제. 지성의 상징인 대학가까지 그냥 상업주의가 판을 치고 있으니 말이야. 아. 야, 영훈아!
어, 몽아. 너 혹시 현빈이 못 봤어? 연습실에도 없던데.
야, 당연히 연습실에는 없겠지. 지금 논뺑 거의 해체 상태다. 애들끼리 싸우고 뿔뿔이 흩어졌다니까.
정말? 그래서 전화도 안 받는 건가?
나야 모르지. 근데 현빈이는 왜?
어, 현빈이랑 축제 때 같이 놀려고 이것까지 준비했는데 통 만날 수가 없잖아.
이건 빅파이브 이용권이잖아. 학생회에서 이번 축제 때부터 시작했다는 축제 때 다섯 가지 게임을 마음대로 즐길 수 있다는 그거? 한마디로 놀이공원의 자유이용권 같다는 그거?
맞아. 근데 있으면 뭐하냐? 현빈이 얼굴이라도 봐야 놀아달라 하던가 하지. 에휴, 오늘이 축제 마지막 날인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축제를 재밌게 보내라고 이런 기회를 주셔서. 야, 뭐가 걱정이냐? 내가 현빈 찾아줄게.
네가 어떡해.
야, 사부 갈 때는 내가 그냥 꽉 잡고 있다니까.
정말?
그럼 지지리공산 메뚜기 더듬이 작동! 뚜뚜뚜뚜뚜뚜. 현빈은 분명히 깡 행사하는 데 있을 거야. 체육관 행사 쪽으로 출발!
논밴 공연을 예정대로 실시하라! 실시하라!
아, 다리 아파 죽겠네. 아, 이 지긋지긋한 관절염. 아,
밤새 이러고 계셨으니 당연히 힘드시죠.
야, 근데 이렇게 밤새 있었는데 어째 아무 반응이 없는 것 같다.
그러게 말이에요. 그래서 말인데 좀 더 강한 방법으로 나가야겠어요.
강한 거? 어떤 거?
삭발 시위 어때요?
삭발?
예, 누가 먼저 할까요? 교수님부터 하실래요?
어, 어, 당, 당연히 그, 그래야겠지.
그럼 제가 밀어드릴게요.
그만하시죠. 총장님께서 원래 예정대로요. 논스톱 밴드가 공연하랍니다.
정말이에요? 야! 아, 정말 다시 그 공연하게 돼서 정말 다행이다. 야, 근데 누가 있어야 공연을 하지. 아무도 없잖아.
지금부터 애들 찾아가서 설득해 봐야죠.
야, 근데 그것들이 다시 돌아올래나 모르겠다. 이렇게 철저히 왼수처럼 싸우고 나가던데.
전 꼭 돌아올 거라고 믿어요. 그 표현을 안 해서 그렇지 애들이 우리 논밴을 얼마나 사랑하는데요. 빨리 애들 찾으러 가요. 어서요.
그래.
여기가 체육학과에서 주최한 곳인데 현빈이는 없네.
그러게.
야, 다른 데 가보자.
야, 아 이왕 온 거 여기서 한번 하고 가자. 재밌겠다.
동거할 시간이 어딨어. 빨리 현빈이부터 찾아야지.
야, 너 정말 너무하는 거 아니냐? 난 이 즐거운 축제 날에 내 몸 희생하면서 널 도와주고 있는데 너 겨우 이거 하나 못 도와주냐?
화를 내고 그래.
아, 지금 화 안 나게 생겼어? 야, 빅파이브면은 다섯 개나 쓸 수 있는 건데 나랑 하나 쓰고 나머지 네 개는 현빈이랑 쓰면 되잖아. 너 원래 이렇게 쪼잔한 애였어?
알았어. 같이 하자.
자, 삼 번 테이블에 부침개 나갑니다. 자, 좀만 기다리세요. 일 번 테이블도 금방 나갑니다.
승은아.
우리 공연 다시 하게 됐어.
그런데요?
이대로 끝낼 순 없잖아. 다시 뭉치자.
됐어. 난 그런 애들 꼴도 보기 싫고 돈벌이도 안 되는 노밴인지 밥밴인지 더 이상 하기도 싫어. 보다시피 나 지금 알바하느라고 바쁘거든? 빨리 가줘.
공연 시간 몇 시인 줄 알지?
승은아, 기다릴게. 꼭 와. 믿는다.
어? 야, 물풍선 던지는 거 진짜 재밌지 않냐?